또 하나 완성! 내 성 정말 멋지지? 그래, 저게 진짜 성이지. 우와! 마리피, 이거 봐!
와, 정말 멋진 성이네.
멋지고 입체적이야.
우리 집에 안테나가 있길래 사용해보고 싶었어. 그래서 여기 가져왔지.
이 성에 필요한 건 도랑이야.
저거.
맞아, 저 삽이 최고지. 근데 쓰고 있어.
삽,
지금 쓰고 있어.
삽,
다 쓸 때까지 기다려.
삽, 삽, 삽,
알았다고. 이 삽 가져가.
삽.
와, 넌 뼈다귀를 묻는 강아지 같아.
안 돼, 그만해, 쿠퀸. 너 때문에 모래에 묻힐 뻔했잖아.
자, 여기 됐지?
못 참아. 그 삽 내놔. 쿠퀸.
이대로 두면 저절로 도랑이 생기겠는걸.
잡았다. 내 거야.
삽.
그래, 바로 그거야. 놀이 시간이야. 판다가방 출동! 마스크, 스노클, 오리발. 이제 바닷속으로 들어갈 거야. 다들 뛰어들 준비 됐지? 자, 간다. 셋, 둘, 하나, 제로니모!
제로니모! 니모!
우와, 정말 아름다워.
거품.
예, 물고기를 괴롭히면 안 돼. 여기선 우리가 손님이니까.
거품.
정말 못 말려. 물고기를 존중하듯 형도 존중해줄래?
얘들아, 우린 삽을 찾아야 해.
섭.
개야! 성질하고는 왜 몸이 빨간지 이제 알겠네. 삽을 찾으러 가자. 다이버 정말 짱이야.
섭 없어. 슬리퍼.
삽을 찾으러 바다를 샅샅이 뒤졌어. 어디 있는 걸까? 이런. 이게 진짜 첨벙 뛰어드는 거지.
방금 그 소리 너한테서 난 거야? 엄청 배고픈가 보구나.
얘가 아니야. 쟤가 낸 소리야. 우리 때문에 네가 숨을 쉴 수 없었구나. 미안해. 나 고래 친구가 생겼어.
섭.
네가 찾았구나. 고래야, 고마워.
세상에서 제일 멋진 섬과 도랑이야.
난 고래와 친한 친구가 됐어. 게다가 이번엔 새로 장래희망이 생겼어. 스쿠버 다이버야.